치러 갈 거예요. <laughs> 바지 같은 치마와 약간 아이스크림 색의 몰라요. <laughs> 짜잔. 머리 많이 길렀군. 보이는 봉골라면. 이게 다 펄이라니. 응?
이모가 다람쥐 전화도 없네. 아유.
언니 친구 잠깐 만나러 가요. 이 상태로 경석주막에 들어갑니다.
Surprise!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Oh yeah, happy birthday to you. 소원. 그녀의 소원 이거 말풍선으로 해가지고 뭔가 모두 행복합시다. 네.
아이스크림 챙겨.
커피 내리는 중. Oh, shit. 원장님이랑 미팅하러 가요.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짜잔. 짜잔.
이거 군대식 발 바꿔. 시작! 딴, 따단. <laughs> 뭐야? 바꾸자. 너, 딴. 아니, 하나, 둘, 이렇게. 딴, 따단. 이게 군대를 안 나와가지고.
오랜만이군. 헐, 진짜 오랜만. 저희는 뭐가 되었죠? 말해보세요. 저희는 지금 어떻게 백수입니다. 안녕.
백수 또는 파트.
파트 안녕. <laughs> 예쁘당. 송도 갔다가 집으로 왔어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렴하고 슈슐랭에서 샀습니다. 짜잔, 짜잔, 짜잔. 안녕.
안녕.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
안녕. 실업자와의 만남입니다.
안아주세요. 여신이네, 여신.
<laughs> 발 바꾼다. 시작. 오! <laughs> 시작. 딴, 짜잔. 잘해, 잘해.
당연하지. 더 달라졌게.
앞머리
아니야. 달라진 거 있어. 맞춰봐.
맞추고 올게. 요.
이제 진짜 다 썼어요.
아, 뭐라고요?
진짜 다 썼어요.
<laughs> 사달라고 지금 하는 건가요?
<laughs> 이제.
아니면 PPL인가요? 광고하시는 건가요?
네, 요즘은 뒷광고 하면 안 돼가지고 앞광고 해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이거는 무료 광고 포함이에요. 제 돈 주고 샀거든요.
아, 무료 광고요?
내돈내산이죠.
네. 여기 화려하지? 이거 봐.
<laughs>
뉴코아.
날개다.
옷이 날개다. 우리가 가는 곳은 수사다. 부러워요? 앞에 보세요. 지금 계단이라. <laughs> 아, 앞에 봐.
알았어. 이차돌 가봤어?
안 가봤어.
뭐야?
차돌풍만 가봤어.
뭐야?
헐, 귀여워. 오빠 나와봐, 이거. 짜잔. 이차돌과 부채살인데 얇아요. 찌글찌글. 짜잔. 이렇게 줄어드는 게 너무 귀여워.
왜 줄어들게?
지원이가 쏜다. 빵.
어느 카드에 돈이 있더라? 아.
뿅. 두시두시. 자기야. 어? 어, 소름 돋아. 나 이렇게 하고 있었어.
응?
뭐 고르신다.
맥주 마실 때도 애국해야 되거든요.
PPL.
한국인이라면 술 마실 때도 경복궁 아니면은 광화문.
경복궁.
집 앞에서 맥주 한 잔을 할 건데 이게 너무 땀차서 갈아 신을 거예요. 짠. 귀여워, 이 스티커. 지원 하트 진원.
오늘 하루 종일 힘들었어?
좋은 소식은 아니니까. 꼭 잘라야만 했냐? 원조를 보여주세요.
힘들어.
한 번만 부탁이야. 저쪽 보고 해.
너 또 올리지 마.
어, 알겠어. 이렇게 할게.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우려냈냐? 개새끼들. 이게 원조지.
데려다주는 안전요원입니다.
맞죠.
안녕. Good morning. 코하, 코니하이.
지금 씻고 잠깐 오빠랑 저녁에 배드민턴 칠 건데 그 전에 오늘 계획이 다 틀어져서 친구한테 잠깐 커피 한 잔만 하자 했는데 마침 나간다 그래서 만날 것 같아요. 안녕. 죄인이요? 아, 전땡땡씨. 짜잔. 아, PPL인가요? 설마 그 핸드폰 케이스 광고?
이거는 메이드 인에서 구매했고요. 얼마 안 해요.
얼마?
한 9,900원 정도? 한 9,900원 정도? 자, 이게 어디서 나왔는지 전 모르고 샀는데.
자기 같은 거 샀네요, 정말.
<laughs> 귀엽죠?
So sweet girl. 나 아웃닭 가면 오빠 안 먹을 거야?
나? 나 뭐 맥주 마셨으면
아니, 이거 뭐야?
잊어가는 중이야?
<laughs> 안 돼, 비밀이야, 그거.
아, 맞다.
응?
CK 모델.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뭐 같이 안 해.
아, 미안해, 미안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아, 안 했는데. 목소리만 익숙해.
짜잔. 네? <laughs>
진짜 맘 같아서는 물구나무 진짜 진지하게 찍어줘? 고속도로니까 이거?
아, 아니요, 아니요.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laughs> 가. 배드민턴 치러 갑시다. 커플 땀뽀. 에이씨. <laughs> 저도요.
벌써 덥네요. 와, 안에 뭐 입으셨나요?
아니요?
와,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
아, 입었죠.
뭐 입었어요?
몰라요.
이따 볼게요.
<laughs> V. 하나, 둘, 셋. V. <laughs> 지금 여자친구 상대로 아주 열심히 해서 이겨서 좋아요? 와.